어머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법정에서 아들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넌 내가 암 3기로 항암 치료받을 때 내 집을 팔았어. 그리고 돈 들고 도망갔지. 판사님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피고를 사기죄로 징역 2년에 처한다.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죽지 않길 잘했구나. 3년 전 저는 유방암 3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낳아서 키운 아들이 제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순간에 저를 배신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살았습니다. 복수하기 위해서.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길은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암과 싸우면서 동시에 아들의 배신과도 싸워야 했으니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도권 신도시에 사는 61살 이경희입니다. 지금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게 이름은 다시 살다입니다. 3년 전만 해도 저는 죽을 뻔했습니다. 아니, 죽고 싶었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중국집을 운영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그렇게 벌어서 40평 아파트를 샀습니다. 아들 민수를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남편은 5년 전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저는 혼자 중국집을 운영했습니다. 민수는 IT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과장까지 승진했고 3년 전에 결혼했습니다. 며느리 정수진은 착해 보였습니다. 어머님, 잘 부탁드려요. 결혼식 날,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는 중국집을 정리했습니다. 58살, 이제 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해 가을, 유방에 혹이 만져졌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유방암 3기입니다. 빨리 치료 시작해야 합니다. 뭐라고요? 수술하고 항암 치료 받으시면 5년 생존율이 60% 정도 됩니다. 저는 그날 병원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나 암이래. 뭐?
엄마, 진정해. 내가 지금 바로 갈게. 1시간 후 민수가 아내랑 같이 왔습니다. 엄마, 괜찮아? 민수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걱정 마. 요즘 암은 다 고칠 수 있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민수야, 치료비가 5천만 원이래. 엄마, 돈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수진이가 옆에서 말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어머님 모실게요. 걱정 마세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아들이 있어서 다행이야. 다음 날 민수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엄마, 혹시 몰라서 아파트 명의를 내 이름으로 옮겨놓는 게 어때? 만약 최악의 상황이 되면 상속세가 엄청 나오거든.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민수야, 넌 엄마가 죽을 거라고 생각하니? 아니야. 그냥 만약을 대비하는 거야. 수진이가 거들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어머님 버리겠어요? 명의만 옮기는 거예요. 저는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들을 믿어야지. 일주일 후 명의 이전이 완료됐습니다. 40평 아파트, 시세 4억. 이제 법적으로는 아들 것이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내 아들인데 뭐. 명의 이전 일주일 후 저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유방 절제 수술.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 제 가슴은 평평했습니다. 거울을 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민수가 병실에 왔습니다. 엄마, 수술 잘 됐대. 이제 항암만 잘 받으면 돼. 2주 후 항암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1차 항암 치료. 주사를 맞고 6시간 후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구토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민수가 전화했습니다. 엄마, 괜찮아? 힘들다. 너무 힘들어. 엄마, 힘내. 조금만 참아. 일주일 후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대머리가 된 제 모습을 보고 저는 주저앉아서 울었습니다. 2차 항암 치료. 1차보다 더 힘들었습니다. 민수에게 전화했습니다. 안 받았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민수야, 엄마 너무 힘들어. 3시간 후에 답장이 왔습니다. 엄마, 미안. 회사 일 바빠. 주말에 갈게. 주말이 됐습니다. 민수는 오지 않았습니다. 3차 항암 치료. 몸무게가 55kg에서 45kg로 떨어졌습니다. 민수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너 요즘 왜 이래? 엄마 한 달 넘게 못 봤잖아. 엄마, 나 진짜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전화가 끊겼습니다. 그날 저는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화장실에 가려다가 책상 서랍이 열린 게 보였습니다. 서랍 안에 서류 봉투가 있었습니다. 꺼내봤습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서였습니다. 매도인 이민수, 매수인 박진호, 매매 가격 4억 원, 계약일 2주 전. 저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민수가 우리 집을 팔았어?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저는 쓰러졌습니다. 환자분, 눈을 뜨니 구급대원이 보였습니다. 지금 병원 갑니다. 병원, 응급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쇼크 상태였습니다. 무슨 일 있으셨어요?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항암 치료를 중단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중단하면 안 돼요. 제발. 이틀 후 저는 퇴원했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민수에게 전화했습니다. 꺼져 있었습니다. 며느리 수진에게 전화했습니다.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 수신이 차단되었습니다. 저는 민수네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옆집 아주머니가 나왔습니다. 누구 찾으세요? 이민수 찾는데요. 아, 거기요? 일주일 전에 이사 갔어요. 어디로요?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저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이제 끝이구나. 저는 약을 꺼냈습니다. 항암제, 진통제, 수면제. 이걸 다 먹으면 편해질까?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친구 김미란이었습니다. 경희야, 너 왜 전화 안 받아? 미란은 30년 지기 친구였습니다. 미란아, 왜? 얼굴이 왜 그래? 저는 미란의 품에 안겨서 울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명의이전, 매매 계약서, 민수가 잠적한 것. 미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새끼가. 미란아, 나 이제 살고 싶지 않아. 미란이 제 뺨을 때렸습니다. 딱, 정신 차려. 죽으면 그 새끼 이기는 거야. 하지만, 경희야, 살아야 돼. 살아서 그 새끼 벌 받는 거 봐야지. 미란이 제 어깨를 꼭 잡았습니다. 내일 같이 법률구조공단 가자. 다음 날, 미란과 함께 법률구조공단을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50대 남성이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선생님, 명의 이전할 때 어떤 대화를 나누셨나요? 아들이 엄마 혹시 모르니까 명의 옮겨놓자라고 했어요. 카카오톡 메시지는요? 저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여기. 엄마, 걱정 마. 치료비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명의만 옮기는 거야. 변호사가 메시지들을 확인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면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이건 사기에 의한 명의 이전입니다. 정말요? 네. 명의 이전 무효 소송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형사 고소도 가능합니다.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암 치료 중이에요. 선생님, 치료 먼저 받으세요. 소송은 제가 진행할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일주일 후 4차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미란이 옆에 있어줬습니다. 경희야, 괜찮아? 토하고 있는 저를 미란이 등을 쓸어줬습니다. 5차, 6차 항암도 미란이 함께 해줬습니다. 몸무게는 40kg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살아야 돼. 민수한테 벌 받는 거 봐야 돼. 6차 항암이 끝나고 한 달 후 변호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아드님이 호주 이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4억 중 2억은 이미 호주로 송금했습니다. 뭐라고요? 출국금지 신청을 해야 합니다. 빨리 해주세요. 이틀 후 법원에서 출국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변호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아드님이 인천공항에서 체포됐습니다. 정말요. 저는 병원 침대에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살아야겠다는 의지가 생겼습니다. 3개월 후 항암 치료가 모두 끝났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잘 견디셨어요. 이제 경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대머리였던 머리에 짧은 머리카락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나 살았구나. 6개월 후 1심 재판이 열렸습니다. 저는 법정에 섰습니다. 민수가 피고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민수 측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재판장님, 피고는 어머니가 증여하신 겁니다. 제 변호사가 반박했습니다. 재판장님, 원고는 유방암 3기로 생사를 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피고는 그 상황을 이용해서 명의를 가로챘습니다. 스크린에 카카오톡 메시지가 떴습니다. 엄마, 걱정 마. 치료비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명의만 옮기는 거야. 하지만 피고는 명의 이전 2주 만에 아파트를 4억에 매도했습니다. 스크린에 매매 계약서가 떴습니다. 재판장이 민수에게 물었습니다. 피고, 어머니가 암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네. 그런데 왜 아파트를 팔았습니까? 돈이 필요해서. 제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재판장님, 피고는 4억 중 2억을 호주로 송금했습니다. 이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재판정이 술렁였습니다. 피고는 어머니가 암으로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재산을 챙겨 도망가려 했습니다. 재판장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피고, 사실입니까? 민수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재판장님, 저도 어려웠습니다. 어려우면 어머니를 배신해도 됩니까? 재판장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원고, 할 말씀 있으십니까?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32년 전에 그 아이를 낳았습니다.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암에 걸렸을 때 그 아이는 저를 이용했습니다. 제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순간에 제 집을 빼앗아 갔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재판장님, 이게 자식이 할 짓입니까? 민수가 법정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저는 민수를 차갑게 쳐다봤습니다. 넌 이미 내 아들이 아니야. 일주일 후 판결이 나왔습니다. 원고의 청구를 인용한다. 피고는 원고가 유방암 3기로 생사의 기로에 있다는 사실을 이용하여 사기로 아파트 명의를 가로챘다. 따라서 명의 이전은 무효이며 피고는 원고에게 4억 원을 반환해야 한다. 그리고 피고를 사기죄로 징역 2년에 처한다. 민수가 주저앉았습니다. 재판이 끝났습니다. 저는 법정을 나왔습니다. 미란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희야, 이겼어. 응, 이겼어. 저는 미란의 품에 안겨서 울었습니다. 민수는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2억은 호주에서 회수 불가능했지만 나머지 2억은 며느리가 갚기로 했습니다. 저는 면회를 가지 않았습니다. 미란이 물었습니다. 경희야, 정말 안 갈 거야? 응. 나는 그 아이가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순간에 날 배신한 거 잊을 수 없어. 1년 후 저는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재발 소견 없습니다. 정말요. 저는 그날 거울을 봤습니다. 머리카락이 어깨까지 자랐습니다. 몸무게는 52kg. 나 살았구나. 정말로. 2년 후 저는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회수한 돈 2억 중 5천만 원으로 가게를 얻었습니다. 가게 이름은 다시 살다. 개업 첫날 미란이 왔습니다. 경희야, 축하해. 고마워. 미란아. 카페는 조금씩 손님이 늘었습니다. 어느 날 한 여성분이 오셨습니다. 사장님, 혹시 유방암 환자셨나요? 네. 어떻게 아셨어요? 저도 지금 치료 중이에요. 항암 3차 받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저는 그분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도 6차까지 다 받았어요. 힘내세요. 꼭 이길 수 있어요. 그날 이후 카페에는 암 환자분들이 종종 오셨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3기였어요. 저는 그렇게 작은 희망을 나눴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더 흘렀습니다. 저는 지금 61살입니다. 암 진단을 받은 지 5년이 지났습니다. 의학적으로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카페 다시 살다는 이제 작은 명소가 됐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암 환자 모임을 열고 있습니다. 저는 5년 전에 유방암 3기였습니다. 지금은 완치됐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민수는 1년 전에 출소했습니다. 편지를 보내왔지만 저는 읽지 않고 돌려보냈습니다. 아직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영원히 용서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이 멈추지는 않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말합니다. 이경희, 오늘도 살아있네. 축하해. 그리고 카페 문을 엽니다. 암을 이겨냈습니다. 아들의 배신도 이겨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는 누구보다 강합니다. 살아남는 것, 그것이 최고의 복수였습니다. 이제는 복수가 아니라 제 인생을 삽니다. 매일매일 감사하며 당당하게. 이 이야기는 생존의 의지와 용기를 줍니다. 여러분은 혹시 암을 이겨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가족의 큰 배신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떻게 그 고통을 이겨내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